네, 안녕하세요. 어동규 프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를 위한 레슨 두 번째고요. 백스윙이 클럽이 평행까지 가지 않아요. 평행까지 가고 싶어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가 아이언 기준으로 스윙을 했을 때 평행까지 가게 된다면 이와 같은 스윙으로 드라이버나 우드를 쥐셨을 때는 클럽이 훨씬 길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좀 오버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클럽의 위치를 top에서 평행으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걸로 기준을 잡게 되면 오버스윙이나 좀 잘못된 동작들이 좀 많이 발생하고 치킨잉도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꼬임이 전혀 조금 많이 부족해지는 스윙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것보다도 어깨의 턴을 기준을 잡아서 백스윙을 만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팔의 위치는 크게 올라간다는 느낌보다 지면과 평행이 된다는 느낌으로 백스윙 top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왼팔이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보다 왼팔이 그냥 평행이 된다는 느낌으로만, 이 느낌으로 빈스윙을 하게 되면 우리가 정작 칠 때는 백스윙에서 올라가는 헤드의 스피드, 헤드의 관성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팔을 평행한다고 생각을 하셔도 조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반동 때문에. 그러니까 빈스윙 연습을 하실 때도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어깨 턴만 집중을 하셔서 등 근육을 이용해서 최대한 최대한 거울을 보시고 연습을 하실 때 등이 어느 정도 비춰질 수 있도록, 자기가 거울을 보고 백스윙을 했을 때 등판이 어느 정도 보일 수 있도록 백스윙을 해주셔야, 그 기준점을 잡고 스윙을 해주셔야 훨씬 더 일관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클럽의 위치로 백스윙의 top의 기준을 잡는 것이 아닌, 클럽의 위치는 왼팔을 그냥 평행으로 올릴 정도, 코킹의 각은 90도 정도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평행이 꼭 가지 않아도 되니까 어깨의 턴만 최대한 등판이 어느 정도 보일 수 있고 골반이 어느 정도 회전이 되는 것, 이것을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잘못된 스윙 먼저 보여드리게 되면, 우리가 백스윙 top을 클럽을 기준을 잡고 클럽이 평행이 될 때까지 올리는 좀 잘못된 생각을 가진 스윙을 먼저 보게 되면, 몸의 코일링, 몸의 회전력, 꼬임은 많이 떨어질 것이고요. 클럽을 많이 올려야 되다 보니 손목의 코킹은 좀 과도하게 많이 들어갈 거고, 어느 분들은 클럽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 뭐 팔을 들어 올려서 chickening이 자연스럽게 좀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그 기준점이 아닌 우리는 어깨 회전과 골반 회전의 백스윙 top을 맞추게 되면 팔은 지면과 좀 평행할 때까지 올리고 코킹은 90도 정도 유지한다는 느낌으로 회전, 쭉 회전. 백스윙 때는 팔이 아닌 등 근육을 이용해서 정면 사람이 정면에서 우리의 등이 어느 정도 보일 수 있을 때까지 등을 보여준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초보자 분들일수록 이런 고민에 많이 빠지게 되는데요. 기준을 클럽이 아닌 우리 몸의 꼬임과 우리 몸의 회전과 팔의 위치로 우리가 백스윙의 top을 어느 정도 기준점을 잡게 된다면 뭐 코킹이나 이런 좀 잘못된 동작들이 좀 자연스럽게 빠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뭐 어디까지 뭐 프로 선수들처럼 뭐 팔이 어디까지 꼭 가야 된다, 클럽이 어디까지 꼭 가야 된다, 이런 거 좀 빼두시고요. 자기 유연성에 맞게 좀 회전하는, 몸을 회전해서 백스윙 top을 만드는 그 기준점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연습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플럭스 골프 어동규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